제목 남편이 제 명의로 대출을 받았대요. 이제 저더러 갚으래요. 복자이모 왔어요. 오늘은요, 사랑도 결혼도 다 떠나서 신용불량자 만들어주는 남편 이야기 들고 왔어요. 내 이름으로 대출받고 나한테 갚으라는 인간. 이건 진짜 결혼 파혼각이야. 어느 날 문자가 왔어요. 오은행 고객님, 대출 잔액 298만 원 이자 연체 3일. 대출요? 전 그런 거 신청한 적 없거든요. 은행에 문의해보니 제 명의로 온라인 대출이 진행되어 있었어요. 계좌번호도 제 거고 인증도 다 돼 있었고 심지어 공동인증서까지 쓰였다고 하더라고요. 그 순간 머릿속 스친 한 사람. 남편. 아, 그거? 내가 급하게 돈이 필요해서 좀 썼어. 당신 명의로 하면 금리가 더 낮잖아. 어차피 우리 둘 돈인데 뭐 어때? 내가 매달 조금씩 갚고 있었어. 근데 이번 달은 당신이 좀 갚으면 안 돼? 미쳤냐 진짜? 야야야, 우리 둘 돈이라며. 그럼 왜 혼자 대출 받을 땐 몰래 받았니? 이건요, 사랑이고 뭐고를 떠나서 명의도용이에요, 명의도용. 결혼했다고 내 이름을 네가 마음대로 써도 되는 줄 아냐? 대출은 제 신용에 잡혀 있었고 심지어 자동이체도 제 계좌로 연결돼 있었어요. 남편은 이번만 좀 도와줘라고 했지만 이건 도와주는 게 아니죠. 이미 해놓고 통보하는 건 도와달란 게 아니라 협박이에요. 여러분, 사랑한다고 통장 비밀번호, 공인인증서 절대 공유하지 마세요. 밍. 결혼해도 명의는 명의대로, 신용은 신용대로 챙기셔야 해요. 이런 남편은 대출보다 더 위험한 존재예요. 복자는 다음 화에 더 찢어진 사연 들고 옵니다. 총총총.